자, 여기는 양구의 을지 전망대에 지금 에, 와 있습니다. 양구의 이 분지가 육이오 전쟁 때 수많은 사상자를 낸 지역입니다. 이, 이곳이 사천여 명의 북한군을 어, 사살했던 지역인데 미 해병대와 한국군이 연합으로 예, 밀리고 밀고 당기는 혈전을 치렀던 이곳이 바로 양구입니다. 오늘 이 양구의 에, 역사적인 장소에 을지 전망대에서 지금 에, 영상으로, 동영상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철책선이 바로 보이죠? 예, 여기는 이제 에, 촬영이 활용, 촬영이 허용된 지역이라서 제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분지 을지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지금 이 양구 분지를 보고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요 밑에 제사 땅굴이 있는 지역인데 지금 허가를 받고 올라와 있습니다. 자, 오늘 날씨도 좋은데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사일, 예, 역사적인 순간에 난생 처음 을지 전망대에 올라와서 귀한 곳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도 또 한번 와서 보시면 좋겠는데 여기는 신분 조회를 다 하고요. 올라오는 시간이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시간별로 있네요. 그리고, 예, 그리고, 어, 여기서 촬영은 안 되지만 북한 땅을 직접 바라봤고요. 예, 북한, 어, 아가씨들이, 여군들이 목욕했던, 어, 선녀봉도 봤어요. 예, 폭포, 예, 폭포였습니다. 예, 지금, 예, 이것은, 예, 검문이 심해서 주민등록증이 없으면 올라올 수 없는 지역이고 또 사진 촬영이 금지된 지역이라 카메라에, 에, 사진 찍는 그것을 다 봉하고 지금은 허용을 해서 지금 사진을 찍고 있는 것입니다. 이쪽은 바로 남쪽 방향이고 바로 뒤쪽으로는 북녘 땅입니다. 그래서 바로 여기 경계선에 지금 철책이 보이죠? 이 철책 너머에 바로 북한 땅이 있는 지역입니다. 자, 우리는 지금 역사적인 순간 그 장소에 와 보, 보고 계십니다. 이곳이 분지인데 아주 병풍처럼 뺑 둘러 둘러싸여 있는 이곳에 예, 많은 분들이 와서 지금 관람객들이 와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뉴스앤홀리파워 인터넷 신문 뉴스앤홀리파워 티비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